오늘은 수요일. 흡! 나쵸레스토랑 오픈! 오늘은 수요일, 오랜만에 나쵸레스토랑을 오픈했습니다. 불닭과 너구리로 제가 좋아하는 방탄소년단의 정국이 인스타에 업로드하면서 많이 뜨거워졌었던 불그리를 제가 요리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너구리를 먹을 때 다시마는 끓기 전에도 넣어요. 뭔가 그거 같아. 옛날 같은 데 보면 이제 차에다 급하게 먹지 말라고 찻잎 동동 띄워놓잖아요. 그거를 다시마로 동동 띄워놓는 느낌. 여기에서 스프는 얼마 정도 넣느냐? 불닭볶음면은 전부, 그리고 너구리는 반만 넣어줍니다. 예전에 제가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었어요. 너구리에 있는 다시마는 먹는 건가요? 먹지 않는 건가요? 그런 논쟁이라고 해야 되나? 우리 너구리 회사에서 딱 증명을 했던 게, 우리 다시마는 진짜 비싼 다시마다, 진짜 고급적인 다시마다, 왜 안 먹냐? 우리가 그렇게 고급적인 다시마를 썼는데도 왜 먹질 않느냐? 왜 먹냐 안 먹냐로 싸우느냐? 자, 고급적인 다시마다, 제발 드세요! 라고 했던 그런 일이 있었어요. 라면의 끓는 점을 낮추기 위해 보통 다들 먼저 하는 게 뭐가 있죠? 스프를 넣는다. 자, 불닭볶음면 소스를 여기다 넣어볼게요. 전부 넣어요. 벌써부터 이 불닭의 매운 향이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세모로 접으면은 진짜 여기 반만 들어간 것. 뭐야, 진짜 반만 들어갔는지? 반만 들어간 것 같은데? 아닌가? 물이 끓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. 이제 면을 한번 투하해 볼까요? 불그리를 하면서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, 면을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주는 거. 그리고 두 번째는 면이 불지 않게끔 잘 졸여야 돼요. 이게 면이 불면은 그 드라마에서 불면 양이 많아진다 아닙니까? 그런 장면이 있었죠. 양이 많아지는 건 좋지. 아까 끓이고 있었을 때 그 추러스 팀장님께서 왔다 가셨어요. 불닭볶음면 한 봉지, 너구리 한 봉지, 그러면 2인분이 아니냐. 그래요? 난 잘 모르겠는데. 왜냐면 전 집에서 해먹을 때 가끔씩, 가끔이라고 해야 되나? 조금 <laughs> 자주기도 한데, 불닭, 너구리, 짜파게티에서 이렇게 세 봉지를 끓여서 진짜 볶음면 이렇게 해먹거든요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플레이팅된 그 위에다가 다시마, 저는 다시마 위에다가 뿌리거든요. 보통 참기름을 살짝 뿌려줍니다.